아니라면 죽음뿐.
자, top도 곡괭이가 나왔고 top 주도권은 이제 확실히 있거든요. 카갈 조합에서 카밀이 좀 상했습니다. dive 때 좀 망해가지고.
사랑 도망치기.
아, 그래도 딜교 잘해주는 모습. W 있거든요. 그쵸. 그리고 이제 세트 특성이 패시브가 체력 재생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체력이 빨리 차는 그런 국밥 같은 모습, 그런 모습이 있거든요.
세상에
이른 체력 비례, 비례로 이제 차기 때문에 이게 금방금방 찹니다. 그리고 이제 갈리오가 육 렙을 찍었고요. 자, 이거 카미, 갈리오 올라가는데요. 근데 이제 카밀이 육 렙이 아니라서 걸기는 좀 어렵고. 자, 그래도 사고 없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킬도 하나 먹었고요. 루나미의 파워가 그렇게까지 나오지 않는 모습. 무난히만 가면은 이주 유미가 좋죠. 무난히 반반만 갈 수 있으면 유미를 들고 있는 쪽이 엄청 좋습니다. 자, 그리고 카갈이 오는데 오공까지 와요. 근데 비에고 있고 여기서 궁도 있거든요. 아, 궁이 없... 아, 궁 육 렙 차기 전에. 근데 전멸. 자, 오공 들어갔고 갈리오 이거 삼 대 이인데 이렇게 이득 보나요? 자, 근데 변신이, 변신을 못하긴 하는데 육 렙 됐죠?
그럴 줄 알고 있.
아, 근데 아쉽, 아쉽게. 자, 루시안 잡아줘, 잡아줬죠. 이거 어떻게 잡았죠? 피즈까지 와가지고 이득을 봤습니다. 이러면은 bottom 주도권도 있고 top도 삼 대 이로 두 명 따서 이득입니다. 괜찮죠? 오 대 이거든요. 알겠습니다. bottom 싸움 잠깐 보겠습니다. 돌려서. 자, 여기였는데, 자, 여기서 피즈가 간다는 콜이 있었고 여기서 앞대시를 막아버리죠. 근데 피즈궁은 피해줬지만, 자, 피즈가 잘 다이브 쳤고 여기서는 유, 유미의 유지력을 따라갈 수가 없어서 잡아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이득 보면서 출발을 해줬어요. 자, 그리고 피즈 템트리가 강의의 검 먼저 뽑았습니다.
아직까지 용은 아무도 안, 안 치고 있고 굉장히 난전이었기 때문에 그 난전 속에서 이제 이득을 많이 챙겨갔습니다. 리, 이리나가. 자, 이거 근데 어 이거를 <laughs> 먹어주시죠. 돌거북을 먹었습니다. 강타를 먼저 썼기 때문에. 아, 이거 오공 기분 너무 나쁘죠. 아, 아니, <laughs> 죄송합니다. 정글러가 아니라 제가 킹격을 못 썼네요. <laughs> 바이게죠. 네. 자, 이러면서 top 있는 거 확인해줬으니까 그냥, 그냥 용을 쳐주는 모습. 이거는 종득이 선수가 되게 슈퍼 플레이를 많이 해줬습니다. 여태까지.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돌, 아, 바, 바이게도 뺏어줬고, 이러면 용 먹고, 용을 공짜로 먹은 거거든요. 이러면 전령 싸움도 주도권이 있죠. 카밀이 강한 타이밍을 계속 못 사용했어요. 궁도 지금 계속 들고 있고 한 번도 못, 못했거든요. 이게 카갈인데 이제 세트라서 역, 역으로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다이브가 좀 힘들거든요. 그럼 결국에는 갈리오가 bottom 쪽을 봐줬어야 되는데 그것도 top에다 썼는데 졌기 때문에 조금 많이 꼬였습니다. 블루팀 입장에서는. 이게 유미pick이 많이 안 나오는 이유가 약점 중에 하나가 상대 서폿이 로밍 가면 답이 없기 때문인데 루나미거든요. 아, 자, 여기서 세트까지 갈리오 궁이 있긴 한데 오공도 있습니다. 이거 잘, 잘, 잘 잡아줬고 피즈를 못 오는 상황이거든요. 더블유. 자, 근데 이거 갈고리 있나요? 자, 더블유로 빠져주는데 bottom도 아, 잘 빠졌습니다. 잘 빠졌어요. bottom도 한번 보겠습니다. 전령 치고 있고 어떤 상황이었죠? 여기서 육 렙, 육 렙 타이밍이라서 굉장히 세거든요. 자, 이 상황, 상황인데 그냥 앞대시 받고, 아, 감전 터트리면서 아, 이즈리얼 앞대시 박아서 살짝 위험했습니다. 그래도 나미도 이제 피가 없기 때문에 유미가 또 유지력이 조-, 좋아서 죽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어, 근데 살짝 위험해요. 아, 이거, 아, 근데 저, 어, 천만 다행이네요. 진짜 천만 다행입니다. 이러면 라인까지 괜찮기 때문에 아, 진짜 천만 다행이에요, 이거. 그리고 이제 이득을 본 블루 쪽에서는 전령을 가져가고 있고요.
그래도 비에고가 심파자가 떴습니다. 살아갔기 때문에 세트가 두 번 죽은 거는 솔직히 국밥이, 국밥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한타 때 궁만 잘 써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피즈의 템트리가 좀 신기합니다. 광휘의 구미의 교류 발전기를 갔습니다. 그리고 정수의 약탈자까지 나왔고요. 전령은 좋지만 그래도 아직 괜찮습니다. 자, 지금 bottom으로 떠주는 모습. 비에고가 bottom으로 가긴 하는데 오공도 근처에 있고 갈리오도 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루, 이즈리얼이 상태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자, 자 근데 루시안 앞대시 대시 빠졌고 끝까지 쫓아가죠. 궁 있어가지고 잡았습니다. 이거 침팔 엄청 세요. 자, 나이스. 잡아줬죠. 미드도, 아, 근데 이거 죽을 것 같은데요. 너무 아쉽죠. 이거는 미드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상황이었는데 솔직히 좀 답답하긴 했거든요. 피즈 입장에서는. 아, 이거 점멸까지 쓴 건데, 점멸 점멸까지 쓴 건데 이게 갈리오가 에이피 카운터 느낌이거든요. 너무 쓰-, 단단해요. 아, 이거 답답해도 이렇게 던지면 안 됩니다. 그래도 이즈 궁으로, 아, 까비. 아, 게임은 아직 팽팽하고요. 오공이 근데 bottom 쪽이긴 한데 어떻게 할 수는 없었고 더블유 잘 써줬고요. 자, 오공이 지금 전령을 들고 있거든요. 전령을 어떻게 사용할지 이게 중요할 것 같고요.
동네 회전도 몸 물리고 빨라야 되는 법.
근데 이 블루팀의 지금 승리 패턴이었던 루나미 조합이 이제 하나가 깨졌기 때문에 그래도 시작은 괜찮습니다. 용주도권이 bottom한테 있긴 해요. 레드한테.
이제 십삼 분인데 전령을 아직 안 깔았죠? 십사 분 되기 전에 깔아야 되는데 아직 안 깔았습니다. 그 와중에 비에고는 용 쪽에서 대기 중이고요. 싸움 나면 무조건 가겠다. 근데 갈리오 궁이 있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살짝 지금 싸우는 거는 피즈랑 함께 해야죠, 갈 거면. 근데 피즈한테 잠깐만요, 루시안도 잡았고, 자 미드에서 자 피해줬고, 근데 피즈가 힘을 못 쓰는데요. 자 힘을 못 쓰는데 지금 그래도 잡아주면서 일 대일 교환. 갈리오. 자 갈, 비에고 엄청 셉니다. 오공 죽어요. 더블 킬. 자 이거 루시안 잡는 상황까지 보겠습니다. 루시안이 자꾸 앞대시 해가지고 나미가 이거 호응을 못했죠. 그래서 잡아주는 모습 좋았습니다. 그러면서 용까지 치는 모습. bottom 주도권도 확실하니까요. 루, 루시안이 너무 망해서 자 이거 비에고 정말 잘 컸습니다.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아 물이 올랐는데요, 비니 선수. 신지드 말고 비에고나 했으면 좋겠죠? 자 전령, 전령 십사 분 뒤에 전령을 깔았기 때문에 맛이 너무 없어요. 그 전에 전령 깔고 했어야 되는데 사실 오공의 생각은 전령을 깔면서 용을 보는 거였거든요. 근데 비에고가 너무 잘 컬어가지고. 자 일단 미드에다가 받고, 자 이거 루시안 또 앞대시 하죠. 또 죽었습니다 이거. 아 이거 루시안 멘탈 나갔는데요. 지금 카밀이 루시안 정화를 한번 눌렀죠. 정화 이 초, 이 초 남았는데 왜 싸웠냐? 지금 top이 지금 성나갈만 합니다. 자 이러면 bottom 밀리고요. 전령 먹은 의미가 없거든요. 이즈 유미로 라인전 루시안 나미를 이긴다? 이러면 경기 어떻게 풀어나가죠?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상대 입장에서. 지금 <laughs> 안 그래도 수학이나 스타트이기 때문에 자 이거 오공 옆에 있으니까 하는 건데 지금 비에고 엄청 세거든요. 최소한 절대 지진 않을 것 같은데 지금 갈리오까지 오면 얘기가 다르긴 해요. 갈리오 생각해야 됩니다. 아 이거 갈리오 와, 왔기 때문에 이거 top, top은 어쩔 수 없이 밀리고,
아, 여길 봤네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이러면은 카밀이 지금 비에고의 그 현상금을 먹었거든요. 자, 이러면서 나미 잘라줍니다. 아, 아주 좋죠. 점멸까지 빼면서, 점멸까지 빼면서 잡아줬습니다. 이러면서 bottom 가면서 bottom mid로 올려주고요. 자, 이즈 이제 곧 무라마나까지 나오거든요. 수확의 낫도 다 수확했고 이즈 유미 파워가 진짜 셉니다. 이러면 카, 가라, 카, 카밀 갈리오한테 안 죽을 것 같거든요. 루시안도 워낙 약하고. 자, 오늘 소토 선수 정말 잘해줍니다. 오늘 bottom 듀오 파워가 장난이 아니에요. 정글도 잘해주고 있고. 자, 이거 이러면 전령을, 전령을 가나요? 아니면 top을 찔러줍니다. 자, 갈리오 궁 없는, 없어서 그냥 해보자. 아, 근데 그냥 전령 쪽을 봐주는 모습. 그 미드 주도권이 확실히 있기 때문에 일단 쳐줍니다. 진짜 세죠? 자, 이거 루시안 또 앞대시. 아, 이거 앞대시 너무 많이 하는데요, 이 사람. 자, 이러면 미드까지 날아가죠. 아, 자, 이거 오공, 이거 약간 무리수거든요. 탈진 걸어주면서. 근데 가짜에 들어갔고. 그래도. 아, 자, 너무 아파요, poking. 자, 이거 이즈 파워 진짜 셉니다. 이제 무라마나 나오거든요. 삼백오십일이거든요. 전령 풀어주면서 이 차 압박해줍니다. 자, 피즈 뒤에서 있고 카밀이 거는데 약간 이즈 이, 이 조합이 되게 무서웠거든요. 아, 이거 이즈 한 방에 녹았고 루시안 잡아주면서 카밀, 비에고 다. 근데 지금 오공이 오고 있습니다. 다이브는 설 조금 무섭거든요. 그래도 깨주면서 아, 근데 살짝, 살짝 비벼지는 그림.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
카밀 심파자 나왔기 때문에 아직 세고, 이거 세 명 다 위험할 수 있거든요. 끝까지 물리면은 카밀 갈고리, 갈고리 돌면은. 자, 이거 큐 이 타 갈고리거든요. 자, 이거 궁으로 빼, 끌어가면서 더블유 돌았나 본데요. 아, 이거 더블유 못 썼고 비에고까지 죽으면 아, 살짝 위험한데 빼주는 모습. 아, 이거 날카롭습니다. 이거 근데 이거 약간 위험하지 않나요? 아, 근데 이즈가 텔 타고 왔기 때문에 결국에는 자, 비비긴 했지만 그래도 이득을 봤습니다. 자, 이즈 엄청 세거든요. 브라마나 나왔고.
자, 상대가 카, 카밀 갈리오 조합에 파워가 한번 나왔었거든요. 망하지 않은 조합인데, 아, 망하지 않은 조합이었으면은 진짜 이제 숨도 못 쉬고 저 죽었을 것 같습니다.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조심해야죠. 아, 아, 아. 칼부 털다가 못 먹어주는 모습. 근데 카밀이 지금 이즈리얼의 제압골과 비에고의 제압골을 아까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복구했습니다. 지금 top의 돈 차이가 이천이 나요. 거의 이천 가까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카밀의 캐리, 캐리력이 올라갈 수도 있다는 점. 그래도 비에고와 이즈리얼이 이 코어 삼 코어라서 아직 진짜 세긴 합니다. 그리고 삼용. 삼용이죠 지금. 이십 분에 삼용이거든요. 자, 이거 피즈 위험할 수 있어요. 카밀 아직 진짜 세기, 세기 때문에. 그러니까 뒤에서 비에고가 봐주고 있는 모습.
아가씨의 손을 더럽힐 순 없지.
자, 이 종득이 선수가 텔이 있기 때문에 top을 밀어도 되는데 일단 그냥 물릴 것 같으니까 해주는데 이거 궁, 궁 맞았거든요? 이즈리 한 방에 녹았어요. 카밀 갈리오 힘이 너무 세죠? 아, 이거 너무 위험합니다. 아, 한 방에 녹아버리는 모습. 다시 한번 볼까요? 아니, 너무, 너무, 너무 날카로웠는데요?
마무리.
아니, 너무 깊긴 했습니다. 이 카밀 돈, 돌아가는 여기 와드가 안 돼 있었기 때문에 이 확인을 못했어요. 한 방에 녹고, 궁 카갈! 이즈리얼이 한 방에 녹았고, 아, 이거 너무, 너무 한 방에 다 날아갔는데요? 카밀이 못 큰 게 아니었기 때문에 조심을 했어야 됐습니다. 이러면 바론까지 먹히면서 미드 일 차도 날아가고요. 안 그래도 형, 현상금 포탑이라서 진짜 세, 진짜 맛있거든요. 자, 이러면은 사실 글로벌 골드가 삼천 골드가 앞서고 있었는데 지금 아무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히려 지금 바론까지 먹으면은 완전 달라져요, 게임이.
절대 이즈가 죽으면 안 되는 조합이었거든요. 자, 이즈리얼이 텔을 타고 왔는데 이거는 어 잠깐 텔을 타고 왔는데, 자, 이거 못 먹죠 그럼? 이즈리얼 텔 타고 와서 장판파 보여줍니다. 아, 오늘 소소 선수 너무 잘해주는데요. 물론 방금 죽긴 했지만 순간이동으로 와서 긁어주는 모습. 바로는 한번 막았습니다.
이걸 이걸 지네. 아,
아, 아, 아. 그 말하면 안 되는데.
이걸 졌네.
아니 이걸 스포한다고?
아, <laughs> 졌나 보네요. 아, 일단은 보겠습니다. 자, 미드에서 이즈리얼. 이즈리얼 진짜 잘 컸었거든요. 사실 정글 쪽에 안 들어갔으면 됐거든요. 아까, 아까 그런 상황에서. 정글 쪽에서 카밀이 물로 무는 걸 한 방에 파악, 파악 못해서 한 방에 죽었거든요. 자, 이거 이즈리얼과 오기 때문에 한번 물어주는데 사실 지금 용 타이밍이거든요. 자, 이거 잡아, 잡아주는데 분야로 이즈, 근데 유미 궁까지 빠지고 살아갔습니다. 이런 미드 압박 당하거든요. 기분 너무 나쁜데요. 이제 곧 용 돌거든요. 자, top은 압박해주는데 이거 피즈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집 갔다가 용 준비를 해야 됩니다. 밀고 가고 싶어서 하는 건데 살짝 늦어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은 가긴 가는데 일단 시야 먹긴 해야 됩니다. 자, 용 십팔 초거든요. 갈리오 먼저 텔 타고 오는데 이러면 피즈 늦, 늦어서 용 못 먹죠. 용 줘야 돼, 줘야 돼요. 이러면 좀 더 일찍 왔어야 됩니다. 자, 이러면은 그냥 주자 판단 나와서 비에고 집 가고 있죠. 일단 사용은 좋고 어차피 바론용이라 괜찮다. 자, 뺏을 수 없었고 사실 근데 이즈가 센 타이밍이라 하고 싶긴 했거든요. 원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사실 이게 줄 이유가 없었긴 했어요.
저 블루팀 입장에서는 아, 자, 근데 이즈리얼 저쪽이거든요. 근데 카밀 갈리오가 한 방에 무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정글 쪽 들어갈 때는 항상. 자, 갈리오 물어주는 모습. 이거 잡고 나서 이러면 바론 생각해도 되죠. 바론 핑 찍히는 모습. 카밀이 텔이 있긴 있지만 밀, 밀고 있기 때문에 한 명 죽었고, 일단은 그냥 바로 쳐줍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카밀은 그, 그 사이에 사이드 밀고 있고요. 그냥 주는 모습이죠.